My brand new day. My brand new day. 비밀스런 문을 열면 마법 같은 일이 널 기다려. My brand new day. 매일 원했던 꿈들이 널 따라올 거야. 한번 믿어봐. 따라와 lesson one 고민돼도 넘기고 lesson two 힘이 들 때도 느껴봐 널 빛나는 걸 바로 오늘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baby. 꿈꾸는 거야 새로운 너를 찾아서 너라면 충분해 yeah yeah very baby 행복을 찾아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My brand new days.
조금만 더, 리프! 그래, 그렇게 하면 돼! 아, 리프!
연우야!
<laughs> 어서 와, 리프.
고마워, 연우야. 연우야.
리프.
지연우에 대한 사랑도 빅휴머로에서 이루려던 꿈도 모두 다 잊고서 새로운 리틀 페어리루에서 전혀 다른 모습으로 탄생시키려고 했던 나의 완벽한 계획을 다 망쳐버리다니! 용서 못해! 이제 모든 걸 다 끝내버리고 말겠어!
빅 휴머루의 위기, 페어리루 따윈 없어.
꼭 꿈 같아.
꿈 말이야?
실은 예전에도 이렇게 앉아있는 널 만났었거든. 꿈에서.
그랬구나. 꿈에서도 만났다니 기쁜걸.
그 헬로윈 비즈와 어울리는 페어리루는 오직 너뿐이야, 리프.
어...
마치 꿈처럼 아름다워.
어...
그땐 금방 꿈에서 깨버렸지만 이젠 다시 사라지지 않을 거지? 이제 너랑 난 서로 버디가 됐으니까 말이야.
응. 정말 꿈 같아. 내가 좋아하는 연우가 지금 내 눈앞에서 웃고 있어. 어, 지금쯤 안추사 엄청 화났겠지?
만약 다시 안추사가 널 데려가 가둔다고 해도 난 몇 번이고 문을 열고 널 구할 거야, 리프. 그러니까 걱정 마.
고마워.
음, 저기 리프?
분위기 좋은데?
우린 보이지도 않는 모양이야.
어.
어서와, 리프!
<laughs> 정말 다행이야.
우리한테 올 거라고 믿고 있었어. 정말 축하해. 무사히 연우님과 버디가 된 거.
모두 널 구하려고 위험을 무릅쓰고 날 찾아왔어.
고마워, 해바라기, 바이올렛, 로즈.
고마운 건 우리지. 금방 사라질 뻔했던 우리 모습이
원래대로 돌아왔어.
어, 어?
진짜네? 몰랐는데 돌아왔었구나. 만세, 신난다.
못 말려.
다시 정성을 들여서 돌보면 건강하고 예쁜 꽃을 피워주려나. 렌, 혹시 내 목소리 들려요? 렌! 아직 빅 휴머루와 리틀 페어리루의 균형이 불안정한 모양이군요. 분명 당신이라면 두 세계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힘을 쏟고 있겠지요. 제발, 제발 무사해줘요, 렌.
균열이 작아지고 있어.
분명 페어리루 마스터 덕분일 거야.
하지만 어둠의 기운은 아직 사라지지 않았어.
어, 나도 느껴져.
해바라기는 괜찮을까? 어, 한결아, 가은아, 해바라기를 지켜줘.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플라워. <laughs> 우후. 안추사의 그림이여 나타나라 리루. 에이.
그거 혹시 안추사야?
안추사와 안추사의 버디였던 휴머루의 그림이야.
그렇구나. 멋진 그림이다.
응, 아름다워.
저 둘 진심으로 서로를 믿고 있어. 보는 것만으로도 따뜻해지는 그림이야.
믿음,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서로 사랑하고 있어요.
사랑하고 있다고?
적어도 저 그림이 그려졌을 땐 그랬겠죠.
무슨 소리야?
금붕어 선생님 말씀으로는 안추사는 이 그림 속 휴머루와 평생 동안 함께 지내기 위해서 페어리루의 날개를 뗄 결심까지 했던 모양이에요.
페어리루의 날개를 뗀다고? 그건 평생 페어리루 체인지를 한 모습, 그러니까 휴머루로 산다는 그런 의미지?
맞아. 하지만 휴머루가 갑자기 마음을 바꿨다나 봐요.
어, 말도 안 돼. 어떻게...
안추사는 너무 괴롭고 아프고 슬퍼서 그 후로 휴머루를 믿지 못하게 된 걸 거야.
시온, 당신이 배신한 덕분에 남게 된 나의 날개는 지금도 이렇게 펄럭이고 있어.
대체 왜 갑자기 이 사람의 마음이 바뀌게 된 걸까?
그건 아무도 몰라. 안추사도 그 이유는 모르는 것 같아.
나라면 버디가 된 페어리루를 절대 배신하지 않아.
휴머루도 되지 못하고 완전히 페어리루로 돌아오지 못한 채 난 마녀의 숲에서 외롭게 살아왔어. 하지만 그것도 오늘로 끝이야. 왜냐면 리루리루 페어리루! 나와라! 빅 휴머루와 리틀 페어리루를 영원히 멀어지게 할 종말의 문이여!
어서 피해! 페어리루 트리 안으로! 서둘러!
강력한 힘이군.
글루미! 리루리루 페어리루! 글루미, 괜찮아?
고마워.
안추사.
이번엔 또 무슨 짓을 하려는 걸까요?
<laughs> 이제 종말의 문은 영원히 잠겼어. 이걸로 앞으로 다신 우리 리틀 페어리루가 빅 휴머루에 휘둘리는 일은 없을 거야. 그 누구도 이 문을 열 수 있는 자는 절대 없을 테니까!
안추사가 두 세계를 이어주는 문을 닫아버렸어요, 냥.
왜 이런 짓을?
이대로 두 세계가 영원히 단절돼 버린다면
페어리루 마법의 힘이 닿지 않는 빅휴머루의 생명은 곧 쇠약해질 거예요.
그리고 빠른 속도로 멸망의 길을 걷게 되겠죠. 솔솔솔.
큰일이네요, 버린.
빅휴머루에 있는 페어리루들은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상태로는 빅휴머루와 운명을 함께하게 될 거다.
어?
안 돼요. 리프, 바이올렛, 해바라기, 로즈, 그리고 다른 페어리루들도 빅휴머루에 있다고요.
페어리루 마지!
지금 당장, 당장 저 문을 열어야 돼요. 리루리루 페어리루! 페어리루 마지!
위험해요!
페어리루 마스터!
무모하게 덤비는 성격은 아직 여전하군요, 소니아.
하지만 그 아이들이, 그 아이들의 생명이...
알고 있어요. 저 문을 여는 건 나한테 맡기고 당신은 일단 리틀 페어리루에 있는 아이들부터 지켜주세요.
어, 네.
이미 조금 전부터 전해드린 이상기후 현상이 세계 각지에서 지구 규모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번 이상기후 현상은 온난화가 원인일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꽃과 나무, 채소 등이 마르는 이상현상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뚜렷한 원인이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러한 식물의 이상현상이 계속 퍼질 경우 곤충, 포유류, 파충류 등 모든 생물들이 영향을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심각한 것 같은데.
나 본 적 있어. 어. 자, 이거 봐. 우리 인간들이 페어리루를 믿지 못하게 되면 꽃들도 안 피게 되고 동물들도 사라지고 자연이 파괴된다고 했어.
그럼 지금 많은 인간들이 페어리루를 믿지 않는다는 얘기네.
어,
아, 큰일인데. 그렇게 되면 페어리루들은 어떻게 되는 거지?
투명해지면서 팍 하고 사라져버린댔어. 비눗방울처럼.
아, 아, 어떡하지? 내가 이 휴머루에 대해서 알아볼게. 왜 안추사와의 약속을 어겼는지 꼭 듣고 싶어.
좋은 생각 같은데요? 아, 아, 해바라기! 또 이래! 어떡해! 몸이 다시 어, 어떡하지?
투명해지고 있어.
어... 어... 어? 저기 문이 있어.
네? 어, 설마... 아, 엄청나게 큰 문이야!
왠지 예감이 안 좋아.
저 문은 대체...
종말의 문인가?
어, 종말의 문이요?
예전에 조사한 적이 있어. 분명 종말의 문이란 건 빅 휴머루와 리틀 페어리루를 가로막는 문이야.
우리 몸이 투명해진 것도 저 문 때문이겠네요.
리틀 페어리루의 페어리루 마법이 차단돼서 빅 휴머루의 힘이 약해지고 있는 거야. 아무래도 너희 셋은 여기 있는 것보다 각자 버디한테 가 있는 게 좋겠어.
가은이한테요?
페어리루를 믿어주는 친구들 옆에 있는 게 훨씬 안전할 거야.
알겠어요. 저흰 버디한테 갈게요.
무슨 일이 생기면 불러주세요.
얘들아, 이따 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리루리루 페어리루. 올리브, 글루미!
마스터를 도울게요.
저도요. 저 문을 여는 건 불가능할지도. 빨리 피해요.
알고 있어요. 그래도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어요.
리루리루 페어리루!
근데 연우야, 안추사의 버디는 어떻게 찾을 거야?
일단은 할머니한테 이 그림을 보여드릴 거야.
화림님한테?
할머니는 오래전부터 다른 사람이 그린 페어리루 그림을 찾아서 수집하고 계시거든. 어쩌면 이 그림을 그린 사람에 대해서도 뭔가 아실지도 몰라.
당신 뭐야?
어...
내가 할 소리거든.
어?
일부러 부딪힌 거 아니야?
뭐가 어째?
해보잔 거야?
어? 에리야, 무슨 일이야? 놀다가 넘어진 거야?
연우 오빠, 친구들이, 친구들이.
친구들이 어쨌는데?
페어리루는 없다면서 나랑 안 논대.
어?
페어리루 있는 거지, 그치?
물론이지. 그러니까 이제 울지 마.
페어리루 찾았다! 아이리루. 아, 지난번 꿈에서 본 아이야.
미안해, 에리야. 급한 일이 있어서 자세한 얘긴 못하지만 지금처럼 계속 페어리루를 믿는다면 언젠가 페어리루의 버디가 될 수 있을 거야. 나처럼 말이야.
페어리루의 버디?
어, 버디란 건 아주 아주 친한 친구란 뜻이야.
아주 친한 친구? 응, 나 할래! 페어리루 버디! 그럼 바이리루! 바이리루!
비키라고요!
내가 먼저거든요.
내가 먼저 왔어요.
계속 이렇게 우길 거예요?
소리거든요.
모두들 싸우고 있어.
정말 말로 해서는 안 되겠군. 뭐야?
역시 빅휴머루는 리틀 페어리루와 멀어지게 되면 이렇게까지 살벌한 세상으로 변해버리는 건가? 아, 놓칠 뻔했네. 어, 리프, 왜 그래?
내리지 마!
어?
미안해, 연우야. 나 안추사한테 가서 다시 부탁해볼래. 빅휴머루가 이렇게 변해가는 걸 그냥 두고만 볼 순 없어.
하지만 위험해!
괜찮아.
어,
분명 연우 네가 안추사의 버디에 대해 알아낸 다음 날 도와주러 와줄 거잖아.
그야 물론이지. 하지만 어떻게 그쪽으로...
페어리루와 버디는 떨어져 있어도 마음만은 하나야.
조금만 기다려. 금방 너한테 갈 테니까. 리프!
안추사는 내가 자기랑 많이 닮았다고 했어. 그러니까 분명 다시 얘기하면 분명 어, 뭐였더라. 염력학 시간에 분명히 배웠었는데. 그래!
리루리루 페어리루 플라플라워 튤립 튤립 튜리프 안추사가 있는 곳으로 날아가라 리루!
조용하고 정말 좋군. 좀 더 빨리 이렇게 할 걸 그랬어. 어? 리프?
안추사!
여긴 어떻게?
마음속으로 안추사를 생각했더니 그냥 오게 됐어요.
그냥 오게 됐다고? 그렇게 쉽게? 당장 나가! 난 너의 힘 따윈 이용하지 않고 내 힘으로 빅휴머루를 멸망시키기로 했으니까. 아, 너한텐 사랑하는 휴머루 버디가 있었지? 미안하지만 빅휴머루는 머지않아 끝날 거야. 자, 당장 나가!
연우가 올 때까지 조금만 얘기를 나눠도 괜찮을까요?
무슨 소리야?
예를 들면 그림 얘기요. 안추사랑 그 휴머루 버디에 관한 거요.
그림은 태웠어. 내 손으로 직접.
타지 않았어요.
뭐라고?
제가 그 그림의 목소리를 듣고 바이올렛, 해바라기, 로즈와 함께 그림을 구했어요.
멋대로 쓸데없는 짓을!
근데요, 예전에 저랑 안추사가 많이 닮았다고 했죠. 그래서인지 전 그림 속 안추사의 마음을 알 것 같아요. 버디인 휴머루를 좋아했다는 것도요.
무슨 말인지 모르겠군.
전 안추사를 지켜주고 싶어요.
지켜주고 싶다고? 정말 건방지군!
왜 그런 생각이 드는지 저도 잘 모르겠지만 지키고 싶어요.
리루리루 페어리루! 이번엔 겁만 준 거야. 하지만 다음엔 봐주지 않아, 리프. 지키겠다고? 네가 말이야? <laughs> 만약 네가 내 페어리루 마법을 깨뜨릴 수 있다면 그땐 너의 그 건방진 얘기를 일단 들어는 주마. 리루리루 페어리루! 어서 피하지 않으면 한순간에 사라지게 될걸? 너처럼 약해 빠진 생명은 말이야.
리프, 조금만. 내가 구하러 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줘!
오늘의 페어리루. 오늘은 어떤 페어리루가 나타날까? 아, 찾았다. 이 아이들은 채소 페어리루인 콘, 아티, 샐러리, 그리고 완두야. 덧니가 매력 포인트인 콘의 꿈은 댄서. 작은 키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키가 커지기 위해 여러 가지 시도를 하고 있대. 아티의 꿈은 유니콘 기수야. 유니콘 레이스에 대한 얘기를 할 땐 아주 진지해지지. 샐러리는 스케이트 선수가 되는 게 꿈인데 평소 성격이랑 스케이트 탈 때 성격이 완전 딴판인 모양이야. 항상 콩콩이를 안고 있는 완두는 콩콩이가 보이지 않으면 바로 울음을 터뜨리지. 선생님이 되는 게 꿈인 것 같은데 괜찮을까? 너희도 페어리루가 있는지 찾아봐. 리루리루 페어리루.
빅 휴머루는 멸망하고 모든 게 끝날 거야. 이제 아무도 막을 수 없어.
말도 안 돼.
리프, 정신 차려.
리프, 웃어봐.
리프, 뭐라고 말 좀 해봐.
리프, 힘을 내.
응, 나 힘낼게.
다음은 리루리루 페어리루 안추사의 꽃말.
리루리루 페어리루.
Three, two, one, 리루리루 페어리루 한 번 더 리루리루 페어리루.
달이 등자명종에 눈을 번쩍 뜨고서 꿈속의 고민들은 접어도 good morning. 예쁘게 차려입고 외출 준비 오케이. 귀엽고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자. 반짝반짝 가장 빛나는 미래 내 모습을 꿈꾸는 우리들은 오늘도 원더풀. 순조롭게 출발 순식간에 도착 좀 더 멀리 뛸 수 있어. 한 발짝 페어리루 체인지로 두 발짝 꿈꿔왔던 나의 모습 미래를 여는 눈을 열쇠로 돌려보면 눈앞에 펼쳐지는 신비한 세계. 하나 둘 셋 리루리루 페어리루 가득해. Happy happy happiness. 마법을 품은 문이 열리는 소리 귀를 기울여봐 놓치지 않도록. 오늘도 리루리루 페어리루.